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초제를 치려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이렇게 땅에 이제 새파랗게 올라왔는 게 전부 다 이제 잡초입니다. 잡초. 자, 문제를 내겠습니다. 자, <laughs> 여기 보이시는 게 어떤 밭일까요? 제가 뭘 심긴 심었습니다. 자, 1번 그냥 풀밭, 2번 들깨밭. 들깨밭입니다. 제가 이제 조금씩 앉아 가지고 들깨를 지금 한창 심었었거든요. 그런데 일단 풀이 지금 장마라 가지고 자라 올라서 지금은 들깨가 거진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겉으로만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풀밭이죠. 근데 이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들깨가 이제 줄지어서 쫙 있어요. 자, 여기 보이십니까? 들깨, 다음에도 들깨, 다음에도 들깨, 이렇게 들깨가 있는데, 하여튼 보통 사람이 그냥 이렇게 보면 그냥 풀밭으로 보여요. 그런데 이거를 제가 호미로 이렇게 멜락하면은 요게 한 100평 정도 돼요. 100평 정도 되는데 이걸 멜라고 호미로 매면은, 조금씩 앉아서 매면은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그리고 일단 풀 올라왔는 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피 종류입니다. 이렇게 피, 요런 피, 길쭉한 거, 뾰족하고 길쭉한 거, 요런 것들이 대부분이라서 일단 저는 오늘 선택성 제초제를 치려고 합니다. 들깨를 보시면 잎이 이렇게 넓죠. 널찍합니다. 좀 더 큰 걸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들깨는 이렇게 넓고 잎이 넓고 크죠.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잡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뾰족합니다. 그래서 선택성 제초제를 선택을 했는데, 그러니까 좁은 풀은 길쭉하고 좁은 풀은 다 죽이고, 이제 넓은 풀은 제초제가 맞아도 사는 그런 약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오늘은 이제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 약제는, 자, 이렇게 노란색 뚜껑은 제초제인 건 다 아시죠? 자, 여기 제초제라고 적혀 있고, 하여튼 선택성입니다. 선택성이고 이름은 뉴원사이드입니다. 뉴원사이드고 100mg인데 이렇게 20리터 메고치는 약통에 20리터에 이렇게 20mg, 그러니까 하여튼 20 정도를 넣어 가지고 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치게 되면은 그냥 지나가면서 다 칠 거예요. 이렇게 지나가면서 다 이렇게 칠 거고, 뭐 들깨든 뭐든 다 치고 나면은 이제 좁은 풀들은 다 죽어 나갈 것이고, 이제 들깨 같은 경우는 넓기 때문에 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노동력 절감은 되겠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이게 확연히 이제 표가 날 거예요. 이제 어떻게 되었는지. 제가 일단은 치고 나서 한 일주일 뒤에 와가지고 이제 요렇게 됐다 하는 거, 들깨밭이 이제 좁은 풀들은 죽고 이제 들깨는 살고 요렇게 되었다 하는 것을 일단 그때 돼가지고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좁은 풀만 요렇게 있을 때 치는 거지, 이게 들깨처럼 넓은 풀이 많은데 굳이 쳐봐야 넓은 풀은 안 죽으니까 그거는 잘 이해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열심히 한번 여기에 들깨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청자님들, 제가 요렇게 충전식 분무기를 가지고 이렇게 들깨밭에 이제 제초제를 일단 다 쳤습니다. 그리고 제가 <laughs> 일단 치면서도 정말 조심스러웠어요. 왜냐면 지금 풀하고 들깨하고 섞여 있어 가지고 밟기가 힘들더라고요. 하여튼 치기는 다 쳤어요. 그리고 여기 말고도 딴 데도 일단 치긴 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택성 제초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좁은 풀은 죽이고 넓은 풀은 살리고, 근데 또 반대로 이제 넓은 풀은 죽이고 좁은 풀은 살리고 그런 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택해서 이제 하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대상 적용 작물이 있어요. 뭐 감자, 고구마, 당귀, 뭐 도라지, 들깨, 뭐 수박, 양파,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맞춰가 치시면 되고, 여기에서 이건 넓은 풀이겠죠. 저는 이게 좁은 풀을 죽이려고 하니까. 그리고 또 넓은 풀은 또 거기 맞춰서 이제 구매하시면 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멜락하면은 엄청난 시간이 듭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요런 선택성 제초제를 그나마 해서 뭐 노동력이라든지 그런 거를 많이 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일주일 뒤에 와가지고 요렇게 변했다 하는 것을 제가 그때 한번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참깨나 들깨나 이렇게 뭐 또 비닐 이제 쳐놓고 구멍에서 올라오는 거 이제 뭐 좁은 풀 죽이고 싶으시면 이렇게 해서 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효과가 좋으려고 하면은 뭐든지 풀도 그렇지만 지금 어릴 때 우리 쳐야지, 풀도 너무 많이 자라면 이제 억세지기 때문에 잘 안 죽거든요. 하여튼 어릴 때 잘 쳐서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들깨도 지금처럼 이제 풀을 한번 싹 죽여주면은 이제 들깨가 이제 많이 커가지고 이제 풀이 못 이깁니다. 이제 그늘을 찌기 해서 이제 들깨가 이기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초 작업은 들깨는 한두 번만 하면은 이제 잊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선택성 제초제로 이제 들깨에다가 한번 쳐봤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